자, 시, 시, 시작.
아이고, 나가줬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나가줬습니다.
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. 어차피 태초 마을이었습니다. 시, 시, 시작. 아까, 아, 어차피 그 아이들 원래 태초 마을이었다고 한다.
기다려줘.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죠.
어, 왜요? 님 원래 태초였잖아요.
아닌 것 같은데?
아니잖아요. 아까 전에 그 당신은 잼민입니까? 해서 모르고 죽었잖아요. 그거 어떻게 증명할 건데요?
그런데 그 날 밟고 가는 사람은 사실 재민이었습니다.
네?
저, 제가 댓글에 봤는데 그 사람은 재민이었다고 합니다. 날 밟고 가는 사람은.
여러분, 제가 지금 잼못타를 깨보여 깨, 낄 것 같나요? 실력이?
어, 이만큼 실력이 있으면 뭐, 이만큼 실력이 많이 있으면 깰 수도 있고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저 지금 이십, 아니, 십 분밖에 안 했거든요. 파란색이에요. <laughs>
저 초록색인데?
파란색이요. 아, 흰색이에요.
어, 진짜?
흰.
어어어. 주원이 씨. 어! 어, 나 죽을 뻔. 아니, 어.
아, 야, 여기 회오리 에반데.
아이고. 됐다.
What the fuck?
해초마을이네요.
저 태초마을 아닌데요. 저 연핑크, 아니, 저 그냥 아예 애초에 파란색인데요.
연핑크가 아니에요?
네, 파란색이에요.
전 연핑크예요.
이제 파란색 될 거예요. 피 채우러 갈까?
어?
채우러 갈까요?
그러세요?
싫어요.
전 피, 전 피 채우다가 좀.
저 떨어졌어요, 어차피.
아이고야! 안 되겠다. 효과음료 비장이. 비장이! 비?
떨어졌어요?
아니요. 그래서 이제,
비장해!
어, 됐다. 두두두. 아, 오, 오, 나 죽을 뻔.
여러분, 저 캐릭터가 너무 이상하죠?
나 떨어질 뻔했어.
저 대머리 빡빡이거든요, 자세히 보면. 진짜 너무 기분 나빠요. 아!
아빠 캐릭터가 대머리 빡빡인 거 아니에요, 당신?
그만할까요?
아니요. 투잖아요. 해초마을이네요.
태초마을 아닌데요?
전 당신이 아주 멀리 있습니다.
아닌데요? 이거 주두두주죠?
네.
저 지금 여긴데요?
어디요?
아까 전에 <laughs> 제가
네? 오, 나이스. 나 체력. 오, 나이스. 오, 나 샀다. 와. 안 돼! 어, 어, 나, 나 그런데, 나 주원이보다.
자, 지금 십 분, 지금 있잖아요. 지금 칠 분 더하고 더 앞에 있는 사람이 우승하는 거다요.
안 돼! 어, 나 죽을 뻔.
오케이? 오케이?
나 다시 해초마.
지금 칠 분 지나.
어, 나, 나 이제 두두두두.
아, 님! 제발 좀 들으셈!
네.
님 있잖아요, 지금.
왜 님이라고 민성님이에요.
지금 칠 분, 지금 칠 분 지나고 어, 더 앞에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. 님 어디에요?
아이고야, 나 두두두생인데.
에? 저 두두두두 앞인데. 저 두두두두 위인데.
뭐예요? 뭐예요 이제?
아직 칠 분 안 됐어.
이게 뭐입니까? 뭡니까 주원이 씨?
뭔 소리예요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어, 주원이가 보인다. 어디까지 알고 있어요.
저 이제 곧 있으면 파란색입니다.
저 나가겠습니다.
왜요? 안 돼요.
저 떨어졌어요.
아, 그래도요. 아니, 칠 분만 지나면, 칠 분만 하면 된다고.
기다려주세요, 거기서.
싫어요. 아니, 잘 오세요. 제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요. 나 여기서 왜 자꾸 떨어지는 거지?
나 거기까지 갔는데?
흰색 가져왔어요.
저, 나도 흰색까지 갔어.
네. 저 안 물어봤는데요.
나 오늘 잼못타, 나 어제 잼못타 할 때 흰색까지 갔어.
나 어제 잼못타 할 때 노란색까지 갔는데요.
너? 응, 멍청이. 멍청이. 주원.
그만할까요?
아니. 아니요. 해초마을이어서 그렇죠?
아니요, 저 테트말 아닌데요.
해초마을 차이가 있겠네.
아, 기다릴걸!
어! 어, 나도 해초마을인데?
아, 맞다. 뭐 태초.
아니, 주원, 주원이 씨 다시 시작합시다.
아니요, 아니요.
나가자요.
자, 그러면 오늘 이번은 여기까지. 결국 내가 이긴 걸로. 어, 지금 어디까지 가셨어요?
아, 주원이님이!
어디까지 가셨어요?
전 여기까지 갔습니다.
흰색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전, 전 연핑크, 전 아까 여기 일자에 있는 데까지 갔어요. 연핑크. 그거 두두도 있는데요.
아니, 최고 기록이 어디냐고요? 대결할 때.
최고 기록이요?
대결할 때 최고 기록이.
대결할 때 최고 기록은 저 연핑크.
연핑크? 저는 흰색. 그러니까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.